가볼까? 아, 별로 가고 싶지가 않네. <laughs> 어떻게, 어딜 먼저 가봐야 되지? 일단 여기서 당장은 내려가는 것 말고는 할 수 있는 게 없을 것 같고, 이쪽은 어떻게 돼 있나 몰라? 아, 또 바로 나오시네. 놔라 이것들아. 어. 아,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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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리 가. 저 위로 올라갈 수 있나? 뭐 뒤에 또 나왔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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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왜 이렇게 늦게 나와 또 혼자? 위쪽으로도 못 올라갈 것 같고. 아, 싫다. 여긴 뭔데 이렇게 파여있지? 입 모양이라서 파이는 거야 뭐야? 모르겠네? 건너가 보자. 저쪽으로는 어떻게 더 들어가게 되는 거야? 나가게 되는 거냐? 나오네. 여기는 시원해 보이는 곳이고 물도 있고 무당벌레도 붙어있고, 여기선 앞만 봐도 내려가는 곳은 아닌 것 같고, 저 위는 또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아, 여기 뭐 바람이 올라오나? 아니, 돈이 나오는데. 말도 나오네. 이쪽은? 하트, 하트? 그냥 세트로 있는 거였구만. 돈이랑 하트랑. 음, 더 위쪽에서 내려오는 건가 여기는? 모르겠네. 돌아가자. 여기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는 것 같고. 요, 아, 그냥 지나갈게, 지나갈게. 어우, 싫다 그냥. 이쪽으로 가면. 음? 넌 또 뭔데 여기 있냐? 오, 또 만났네 고로. 잘 지냈어 고로? 난 이 부근에서 여신 큐브를 봤던 소문을 듣고 멀리서 여기까지 찾아왔어 고로. 맞다, 얘네 뜨거운 걸 별 무덤도 많은 친구들이었지. 내 느낌에는 이 안쪽에도 있을 것 같은데 고로. 불꽃 때문에 앞으로 갈 수가 없어 고로. 그냥 바람 쐬는 느낌으로 지나갈 수 있는 거 아니냐 너네는? 이 불꽃 어떻게 처리 안 될까 고로? 저한테 물으셔도. 보고합니다. 검의 능력이 향상되어 여신 큐브를 다우징에 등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음, 알았어. 뭐 늘려놨으니까 뭐 하나하나 늘려주긴 하네. 그래서 이, 이 뭐야 이거? 여기 뭐지? 야, 이거 뭐냐? 아니, 나와봐. 음, 어드바이스. 아니야, 아니야, 됐다. 이상하다 이렇게 하니까. 얘가 어, 이러고 불러내면 어떻게 되나? 음, 음. 마력으로 만들어진 장치인 듯합니다. 자세한 것은 파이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는 게 없구만. 도움이 안 되네? 불을 꺼달라고 하는데, 아, 물이라도 떠와야 되나?
아까 들어갔던 그쪽, 이쪽에서. 야, 나와 이거 사이. 왜 이렇게 달라붙어? 근데 지금 내가 물병이 비는 게 없을 텐데? 어. 그냥 마셔버려야 되나? 아까워라. 이러고. 야, 다시 꺼내봐. 담아. 그냥 물을 병에 담았다. 일단 가져가자. 맞겠지 이게 그럼? 이 안쪽에 들어서 당장 할 수 있는 게 이쪽 저쪽 이렇게 해서 이거 말고는 없는데. 아, 근데 물약 아깝다. 내 이십 원. 여기 또 뭐 있네? 이걸 못 봤구나 아까. 나의 목을 축일지어다. 그러면 길이 열리리라. 맞는 거 같네. 물 주는 거. 야. 어허. 근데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되나? 오, 불꽃이 사라졌다 고로. 이제 앞으로 갈 수 있겠어 고로. 발발발발거리네. 이 안쪽에도 어, 불이 있는데 물을 계속 왔다 갔다 퍼늘으라고? 너무 귀찮지 않냐? 어이, 잘못 넣었다. 음, 이 위쪽으로 뭐가 있나? 벌레가 튀어나오냐? 쇠똥구리가 나와. 아, 저 위로 올라오고 싶은데 일단 저 쇠똥구리 좀 잡을까? 베베베베베베. 아, 됐고. 얘도 물뿌리, 응? 가까이 갈 수가 없는데 얘는. 아, 얘는 또 뭘 해줘야 되는 거니? 저 위로 올라. 아, 아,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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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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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잡힌다 하지 않았었나? 어, 타겟 잡히네. 따라락. 아하. 이러고. 음? 아, 여기서 물을 떨어뜨려줘야 되는 거야? 결국엔 물 떠야 되는 거네? 아, 귀찮아. 어휴, 됐다. 여기서 사용하기. 콸콸. 까락. 됐지? 오, 역시 대단해 고로. 그럼 앞으로 갈게 고로. 발발발발발발. 혹시나 해서 지금 물약 있는 거 하나도 마저 먹고 물병을 두 개를 갖고 왔는데, 어, 잘 들고 온 것 같긴 한데 쟤가 좀 크다? 물병 하나로 되려나? 모르겠네. 또 막혔다고. 너도 봤어 고로? 이 수상한 느낌은? 이거 분명히 여신 큐브의 느낌이 아니야 고로? 더 중요한 것이 숨겨져 있을 거야 고로?
근데 그나저나 이번에 엄청 큰 액으로 지금까지처럼 병에 담아오는 물로는 안 될 것 같네 그도로. 이런 망할 내 물약. 그러니까 얘한테 물을 듬뿍 부어줄 수 있을 만한 커다란 용기 같은 거 없어 고로? 그리고 그 안에 담으면 물도 많이 필요할 테고 어떻게 해야지 고로? 네가 입에 못 물고 와가지고 여기다 개워내라 야. 잘 될 것 같은데. 이게 또 왜 또 반짝반짝거려. 이곳에는 물의 반응이 없습니다. 저 장치를 가동시키기 위해선 큰 용기도 있어야지만 우선 물부터 찾으실 것을 권장합니다. 그럼 물을 찾을 수 있게 해주든가 야. 여기 안쪽엔 뭐 없니? 없어 보이네. 쟤 항아리네. 반대편은 음? 뭐 빨간 보석 같은 게 박혀있는데 그거 말고는 없는 것 같고. 이 혀를 그냥 잡아 당겨버리면 안 되나? 아, 안 되는 것 같고. 일단 세이브는 한번 할까? 어, 하고 가자. 얘 뭐야 갑자기? 너 뭐야? 예우, 너도 이런 곳까지 왔군? 아직 친구를 찾고 있는 거야? 그렇지. 난 물론 보물 찾는 중이지. 이 근처에 엄청난 유적이 있다는 얘기를 듣고 찾아왔는데 좀 더 안쪽으로 들어가면 있을걸? 뭐 궁전 같은 게 있던데. 아무 찾아도 안 보이는걸? 너 혹시 몰라? 알고 싶니? 오, 알고 있는 거냐? 우리가 모르는 사이도 아니고 알려주라. 뭐라고? 불꽃이 가로막고 있어서 못 들어간다고? 그럼 물을 끼얹으면 되잖아. 응? 물이 많이 필요해? 아, 알겠다. 여기 있는 물로 부족한 모양이군. 그러고 보니 여기의 물은 저 멀리 있는 플로리아호라는 곳과 수원이 같다고 하던데. 그 멀리? 내 친구가 얼마 전에 필로네 숲에 보물을 찾으러 갔을 때 그 수맥을 따라서 돌아왔다고 했었어. 아무튼 엄청나게 거대한 호수였다는데 거기 가면 물을 마-, 구할 수 있지 않을까? 구할 수 있겠지. 근데 어떻게 옮기냐지. 보고합니다. 이 도구마족의 제안대로 플로리아호에 한번 가보실 것을 추천합니다. 호수에서 물을 운반할 수단입니다만 수룡을 찾아가 보실 것을 제안합니다. 예전에 수룡이 다쳤을 때 들어가 있던 물단지라면 한 번에 대량의 물을 운반할 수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근데 그 가마솥을 얘 혼자 옮길 수 있나? 음, 과거의 정보를 분석하여 그 용기를 dowsing 대상으로 등록하시겠습니까? 그래? 알겠습니다. 수룡이 들어가 있던 용기를 dowsing 대상으로 등록했습니다. 칸 많으니까 뭐. 왜 저 가마솥. 어떻게 들고 와 저걸? 여기 뭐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어떻게 뭐야? 안 올라가지네. 망할. 아무튼 수룡 있는 대로 다시 가봐야지. 여긴 근데 왜 있는 거야 이거? 아, 이쪽으로 가라 있는 거였구나 여기는.
뭐 나중에 시간 될 때 가보자. 일단 수룡, 수룡 잡으러, 아니 만나러. 나왔다. 얘 뒷, 뒷모습이 이런 식이었구나. 아따 꼬리 한번 길다. 처음 보는 것 같네. 전체 샷은. 일단 올라가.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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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아우, 스피는 여전히 괴상하구만. 이거나 주라. 물단지 안에 대량의 물을 확인. 화산의 불꽃을 끌 수 있을 가능성 팔십오 퍼센트. 아, 제 얼굴 부담스럽다 뒤에. 이 물단지를 수령에게 빌리실 것을 제안합니다. 네가 대신 말해주면 안 되냐? 나 쟤 싫은데. 야, 방금 얘기 들었지? 어, 제안하로군. 어떤가? 조금은 그 검에 어울리는 힘을 가지게 되었는가? 뭐? 이 물단지 빌려달라고? 흠, 그래 좋다. 되게 또 쿨하네 이건. 나 힘도 돌았으니 또 이 단지 안에 들어가 있을 필요도 없지. 마음대로 써도 좋다. 어서 가져가거라. 어떻게? 물단지를 화산까지 옮기기 위해 그 로봇을 부를까요? 아, 싫은데 걔. 주인님, 지금은 싫고 좋고를 따질 때가 아닙니다. 그럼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꾸중 들었다이. 흥. 어서 온나. 어, 진짜 빨리 오네. 얘 들을 수 있나 근데? 지 덩치보다 훨씬 큰데? 바이님, 오래 기다리셨어요 삐리. 음, 이번엔 엄청 크네 삐리삐리. 그래도 나한테 이런 것쯤은 식을 좀 먹기죠 삐리삐리. 들어 그럼. 녹색 주인, 너도 나의 멋진 모습을 잘 보라고 삐리삐리. 어이, 드네. 그러면 이번에도 하늘에서 기다리고 있겠어요 삐리? 일단 하늘까지 가서 또 같이 날라가고 화산에서 어우 골아파. 근데 되게 천천히 간다. 우리들도 하늘로 돌아가 화산으로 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래. 여기 주변에, 아, 뒤로 나가야겠구나. 야, 미꾸라지 이거 봐라. 너 이런 거 못하지? 반응도 없네. 물단지는 편할 때 돌려주면 된다. 급하지 않으니까 다 쓰고 필요 없을 때 가지고 오거라. 쿨해졌네. 지 등치 돌아왔다고. 일단 난 가자. 다시 하늘로 가야지. 자, 가자. 쭉 직진 직진. 근데 여기 빨리 가는 방법 없나? 저 위에 저거 통과하면 빨리 가질 텐데. 얘 그냥 줄줄줄줄 따라오나? 가자 가자 가자.
아니, 이러면 그냥 얘 먼저 보내면 안 되나? 굳이 이렇게 같이 가야 돼? 파이널이면 또 막히는데 알아서 갈 듯한데. 아, 근데 왜 이렇게 머냐? 아, 좀만 더. 부닥 끼지만 않으면 된다. 그대로 통과! 우후! 이러면 바로 도착.
오, 여기가 화산에 있고 삐리. 녹색 주인보다 내가 먼저 도착해야지 삐리삐리. 그러든가. 어. 먼저 가. 어.
내려오는데, 잠깐, 나 여기 내릴 생각이 없었는데? 어? 여기서부터 가려면 저기를 언제 올라가? 응? 뭐야 삐리? 당황해서 막으려고 했는데 물단지 여기 놓고 가면 되지 삐리? 뭐? 정상? 그럼 처음부터 그렇게 말을 했어야지 삐리? 이렇게 무거운 거 들고 하늘로 돌아가기 싫어 삐리. 나도 싫어 삐리. 그나저나? 아, 이번엔 그거구나. 가는 길 저것들 다 뚫으면서 가기. 허, 여긴 여기대로 몬스터가 잔뜩 있네 삐리. 훗, 몬스터 따위 내 손에 잡히면 한 방에 훅 간다고 삐리삐리? 하지만 지금 물단지 때문에 삐리. 핑계하고는. 맞다, 좋은 기회다. 녹색 주인, 너 여기서 실력을 발휘해봐라 삐리. 내 방패가 되어서 날 지켜줘 삐리. 난 뒤에서 따라갈게 삐리삐리. 맘에 안 들어 삐리삐리. 내 몸을 몬스터 손가락 하나로 닿기만 해봐라 삐리. 너부터 내가 죽여버리고 싶은데. 아, 혹시 모르니까 일단 세이브부터 하자. 어디 보자. 저거를 잡아야 되나? 건너가는 와중에 방해를 하려나? 어쩌려나를 모르겠네. 어, 저 조준하는 거 봐라. 맘에 안 드네? 얘 뭐야? 아, 루피 잡기가 여기였구나. 이렇게 가면은 아무튼 여기까지 가야 되는데 옆으로 가서는 한참을 뺑뺑뺑뺑 돌아야 되고. 아, 뜨거! 아, 뜨거! 잠깐, 여기, 아, 여기 큐브 있었구나. 아, 이걸 못 봤네, 여태? 하긴 여길 두 번 올 일이 있어야지. 아싸. 띵. 올라가고. 그럼 이쪽 길이 어떻게 되는 거지? 이쪽을 가본 적이 없었나 내가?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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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뜨거. 아니, 이건 아니고. 아, 땀에. 야, 그 가마솥으로 저거 다 당했다 삐리? 어서 날 구해줘 삐리삐리? 나 좀 구해줘 삐리삐리. 저리 가. 쟤 왜 불나고 있냐? 아, 화살이다. 이건 가져가야지. 가자 삐리삐리. 여기 파면은 하트 좀 나... 아니, 화살이 나오네. 왜 이렇게 화살이 많이 나와? 활질을 좀 해야 되나 여기서? 그러면은 하면서 가야지. 헤드샷! 아니, 손떨림 때문에 이게, 아이, 어, 됐다. 아, 이건 또 뭐야? 치우고 내가 쏜 화살도 회수해가고. 아이, 저것도 웬, 야야, 뒤로 빠꾸 빠꾸 빠꾸. 저거 잡고 가야지. 오케이. 여기서 저기까지 닿나 모르겠네?
호이? 아따, 닿네. 그럼 이거 다 잡고 가야지. 됐고. 아, 아, 먹을걸. 까비. 올라가자. 이쪽에 올라갈 수 있니? 아, 되는구나. 폭탄은 여기 왜 있나 모르겠네. 파고, 파고. 하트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안 나오나? 그렇지, 나가야지. 빠, 빨리 가 녹색 주인. 난 뒤에서 쫓아올 거야, 삐리. 시끄러 임마. 파고, 아싸, 화살. 아따, 많이도 나온다. 챙겨. 그대로 저쪽으로 쭉 가면 되지 이제 그럼. 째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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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후. 여기는 아, 덩치 큰 친구가 있네. 너 화살 맞으면 어떻게 되니? 표. 단단해. 표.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아, 다섯 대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쭉 가자이. 이쪽으로 올라가는 게 맞았었지. 올라... 박쥐 나오지 않나 여기서? 안 나오나? 일단 회복 좀 하고. 어, 뜨거라. 올라갔어. 이 다음에 삥 돌아서 올라갔었나? 맞아 맞아. 이렇게 삥 돌아서. 아따, 저기도 있네. 가자 가자 가자. 아이, 저리 가. 몬스터 어쩌고 삐리삐리 하는데 몰라 삐리삐리. 화살 다 할까? 다 왔네? 잘 닿네? 아, 이건 아니다. 헉. 나이스. 아우 좋아. 아우 좋아. 너무 높았다. 아, 맞았구나. 됐어. 아따, 떼굴떼굴떼굴 잘 굴러온다. 스탑. 음흠. 활도 다 채웠고 그러면 올라갈까? 쭉쭉쭉쭉. 저 화살은 으안나 데리가 삐리? 알아서 와 삐리. 여기 하나 있었구나. 아, 야야야야. 당했다 삐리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어, 막는데 얘. 됐어 삐리? 연기나 삐리. 저 위에도 또 있으려나 그럼?
띠띠띠띠띠. 없구나 여긴. 잠깐 쉬었다가. 뭘 또 당했다 삐리야. 어디서 누구한테 맞았는데? 뭐 어디서 맞고 댕겨 얘는. 올라와. 호이. 여기까지 왔으니까 네가 계속 맞았다 맞았다 하는데 무서워서 모르겠다. 세이브할래. 됐고. 아, 이제 연기 안 나네. 가자. 엄살이었던 것 같구만. 아, 왜 또 많아 이건. 아야. 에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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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베. 아니, 아유. 내, 내 피가 왜 달았어 방금. 아, 여기 또 있었지. 어... 들어. 던지. 뻥. Yes. 쉽게 이겼고. 거의 다 온 거 아닌가? 여기만 넘어가면은 여기서 뭐 나오던가? 나오지 마라. 나오지 마라. 안 나오는데 애들 있네? 위, 표? 아, 여기도 있었구나. 폭탄으로 될라나 몰라 이거? 어, 깜짝이야! 어느 망할 놈이야. 아, 저 망할 놈이구나. 야, 빠꾸 빠꾸 빠꾸. 아, 저걸 못 봤었네. 표? 그냥 이것도 잡고 가자.
둘, 아니, 어디 맞는 거니? 셋, 넷, 마지막. 아, 마지막이 아니었어? 이걸로 마지막 하지 뭐. 여기 한번 맞춰줄까? 슉. 아, 왜 이렇게 단단해, 얘. 그만해, 임마. 응? 야.
됐냐? 아니, 이놈 왜 이렇게 단단하네. 야, 방패 쳐. 방패 쳐. 야. 아니! 이건 좀 너무 멍청했던 것 같다. 당했다 삐리? 나도 당했다 삐리. 아이, 야, 왜 뛰어내려? <laughs> 컨트롤 엉망이구만. 하하. 어떻게 좀 해봐라 삐리 하는데 어디서 맞고 있는 건데? 네가 나와 그럼. 아, 이게 왜 튕겨 나오냐? 야, 이 망할 놈아. 됐나? 아따. 가자 가자 가자. 이대로 쭉 가면 되지. 여기만 들어가면 되니까. 얘 뜨거워가지고 뭐 칭얼대거나 그건 없지? 어, 잘 오네. 가자, 다 왔다. 아, 오는 길에 너무 많이 맞았다, 야. 여기 맞아, 근데?
아, 맞지? 어. 맞아? 응? 아니, 몬스터 삐리 뭐 내가 이런 데로 왔었나? 자, 아, 맞아 맞아. 일로 왔었지? 어. 여기서 내려와서 저 위쪽으로 그냥 무시하고 뛸까? 뛰뛰뛰뛰뛰뛰 도망가자. 나 데리러 가 삐리? 왜 안 와 삐리 망할 놈아. 아, 아우, 어? 부서졌잖아 삐리? 어쩔 거야 삐리? 아니. <laughs> 아, 그래도 여기서부터구나. 됐다 그럼. <laughs> 아, 망할 놈. 여기서 그럼 아, 얘네가 몇 대나 맞을라나. 막는데 근데. 어? 막아. 폭탄을 던질까 그럼? 헤비. 도망가지 이러면. 그냥 가서 싸워야 되나? 아, 싫다. 아! 몬스터 기사 삐기하지마. 나도 바빠 지금. 아, 이게 아니야. 아, 불을 뱉어. 이, 아, 아유, 아우. 나가 죽겠다 삐리. 진짜 죽겠다 삐리. 죽어라 좀. 어우. 자빠뜨리고 이게 낫겠는데. 아, 내 하트 왜 절로 가냐. 야, 야. 아, 메롱메롱 하지 말고 임마. 죽어. 허, 얘는 됐고. 저것들도 잡아야 되는 거야 그럼? 에비. 이게 아니라 이걸로 되나 근데? 헤비. 아, 안 단다. 이. 이걸로 하자 그냥. 에비. 빵. 됐나? 안전하지 이제. 가자. 여기서 슬라임 나오나? 안 나온다 이번에. 야, 빨리 와. 가자. 다 왔다. 아, 안 나오지? 안 나오지? 없지? 안전하지? 응. 아이고, 이거 한번 불 한번 끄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나왔다. 여기에 물을 끼얹으면 되는 거야 삐리? 좋아, 나만 믿어 삐리.
근데 저 위에 구름이 저랬었나? <laughs> 집어 던지는데 그냥. 인성하고는. 파이님, 저희 활약 보셨어요, 삐리? 또 제가 도울 수 있는 일이 있으면 언제든 불러주세요, 삐리. 그럼 저 덩어리 친구 좀 들고 옮겨줘라야. 큐브 찾기 편하게. 그냥 가버리네. 진행을 막고 있던 불꽃이 소멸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실 것을 제안합니다. 알았어. 야, 가자야. 잘됐다, 야. 너 정말 대단하구나, 고로. 뭐든 할 수 있네, 고로. 첫 발은 네가 먼저 디디도록 해, 고로. 자어서 안으로 들어가, 고로. 넌 착한 친구구나. 헐벗은 것만 빼면. 아, 뜨끈뜨끈한가 봐이. 어우, 보기만 해도 숨이 탁탁 막히네. 여기도 뭐 신전 같은 그런 게 되려나 그럼? 과거의 대제전. 어우, 이렇게 더운데 저런 웬 식물이 매달려 있냐. 용암이 저렇게 흐른다고. 와. 아무튼 여기까지 왔으니까 어디 세이브 할 수 있는 데가 여기 있구나. 어, 세이브 하자.